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화면 캡처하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자주 쓰는 방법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버튼을 활용해서 캡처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지금 핸드폰 보시면 아마 버튼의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볼륨 아래쪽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음량 아래키와 전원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캡처가 됩니다. 자, 여기 볼륨 아래키와 그 다음에 전원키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화면이 캡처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손으로 밀어서 캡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화면 위에 올려놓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 캡처가 가능하고요. 혹은 왼쪽에서 오른쪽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손날을 세운 상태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쓸어 주셔도 캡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쓱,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쓱 하면 화면 캡처가 됩니다. 만약에 나는 이 손으로 밀어서 캡처가 안 된다 라고 할 경우에는요, 한번 설정을 같이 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바 내려서 오른쪽 상단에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 자, 유용한 기능 눌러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모션 및 제스처 라고 있죠. 그래서 모션 및 제스처 눌러보면, 자, 이렇게 아래쪽에 손으로 밀어서 캡처라고 있습니다. 이게 혹시 이렇게 비활성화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내가 손으로 밀어서 캡처를 사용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다시 한번 터치해서 파란색으로 활성화 해 주시면 손으로 밀어서 캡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화면 캡처를 할 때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거나 손으로 밀어서 캡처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캡처를 할 때요, 내가 지금 눈에 보고 있는 그냥 이 화면, 요 앞에 보이는 화면만 캡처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아래로 내려봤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까지 한 번에 캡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스크롤 캡처라고 하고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스마트폰 컴퓨터 기초까지 한 화면에 한 이미지로 캡처를 해서 보내고 싶다. 우리가 뉴스 기사 같은 거 볼 때도 글이 길죠. 그런데 이렇게 앞에 보이는 화면만 캡처하기에는 여러 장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아래쪽 부분까지 캡처하는 방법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캡처할 화면을 띄워놓고요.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 첫 번째 방법, 자, 이렇게 볼륨 아래키와 전원을 한번 눌러서 캡처를 했을 때 꾹 하면 캡처가 되고 아래쪽에 툴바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자, 다시 보도록 할게요. 캡처 툴바가 나왔을 때 여기 왼쪽에 가장 끝에를 누르시면 이렇게 스크롤 캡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또 한번 제가 이렇게 컴퓨터 기초까지 보이도록 캡처를 했어요. 스크롤 캡처 버튼 왼쪽 제일 끝에 있는 걸 제가 두 번 눌렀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우리가 이렇게 캡처한 화면은 갤러리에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갤러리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캡처된 걸 보니까 그냥 이렇게 앞에 보이던 화면만 캡처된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아래쪽 컴퓨터 기초까지 쭉 길게 캡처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화면 안에 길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 잘 안 보여요. 그쵸? 자, 그럴 때는 우리가 확대 축소 아시죠? 이렇게 늘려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런데 만약에 나는 이 스크롤 캡처를 하고 싶은데 이 툴바가 없다, 캡처를 했는데 이 툴바가 나타나지 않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같이 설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상단 오른쪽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설정에서 이번에도 유용한 기능을 눌러주시고 여기에 보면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 터치 하면 이렇게 캡처 후에 툴바 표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캡처 후에 툴바 표시가 이렇게 꺼져 있다면 다시 파란색 터치해서 활성화 해주시면 아까 전에 이렇게 제가 캡처했을 때 아래쪽에 툴바가 뜨게 되고요. 스크롤 캡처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캡처 툴바의 용도는 또 다른 용도가 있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이번에도 다시 한번 화면 캡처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손으로 밀어서 한번 캡처를 해서 캡처 툴바가 나왔을 때 어떤 걸 바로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날 제가 밀어서 캡처했고요. 자, 보시면 스크롤 캡처 옆에 이렇게 연필 표시가 있어요. 툴바를 보니까 스크롤 캡처 옆에 자, 이렇게 연필 표시가 있죠. 이렇게 연필 모양을 누르게 되면 자, 바로 내가 캡처한 화면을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혹시라도 보여주고 싶은 거를 이렇게 펜을 눌러서 자, 어떤 펜으로, 자, 형광펜, 예를 들어서 형광펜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겠다라고 하고 이렇게 색깔 바꿔서 자, 이렇게 펜을 하나 선택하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만약에 잘못 표시했다 라고 할 경우에는 여기 화살표 누르셔서 왼쪽 화살표 눌러주시고, 자, 여기 있어, 여기. 자, 알려줄 때, 자, 이렇게 표시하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저장이 가능해요. 갤러리에. 자, 오른쪽 끝에 화살표 버튼 누르시면 저장이 됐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유튜브 화면이 떠 있다가 갤러리로 가고자 할 때, 자, 우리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바 가운데 네모 누르시면 바탕화면이 나오게 되고, 이 상태에서 다시 갤러리를 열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갤러리에 내가 이렇게 표시한 게 저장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냥 캡처가 아니라 캡처하고 나서 내가 표시해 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유튜브 화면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지금 유튜브 화면이 켜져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바 왼쪽에 짝대기 3개 있죠. 그 3개 버튼 눌러서 이렇게 왔다 갔다 유튜브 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캡처를 하는 이유는 캡처를 해서 내가 보관할 때도 있지만 캡처를 해서 누군가에게 공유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번에는 캡처해서 바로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캡처한 후에 캡처 툴바 오른쪽 끝에 공유 버튼 눌러주셔서 내가 어디로 보낼 건지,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나와의 채팅에 보낸다고 제가 해보면, 자, 이렇게 캡처한 화면을 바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캡처 툴바가 나는 뜨지 않고 공유가 바로 안 된다, 공유 버튼이 바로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할 경우에는 카톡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더하기, 왼쪽에 더하기 버튼 앨범 해서 내가 방금 캡처했던 화면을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화면 캡처하는 방법, 가장 자주 쓰는 두 가지 방법을 살펴보고요. 그리고 캡처 툴바를 활용해서 스크롤 캡처, 긴 내용을 한 이미지로 캡처하는 방법과 그리고 편집하거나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